우리 기업에는 이 브랜드를 하시는 많은 여기 대리점, 앞으로 대리점을 하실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우리는 이제 기업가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브랜드가 정말로 비싸게 팔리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비싸게 구는 방법, 제가 몇 가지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치가 없으면 비싸게 팔 수 없다. 두 번째는 품질입니다. 품질은 우리 지금 함께하는 우리 인도네 팀들이 오늘 많이 와 있습니다. 제가 잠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품질. 그 다음에는 서비스 정신이다. 그리고 또 하나 V는 비주얼. 잘 이뻐야 고객들이 사는 거예요. 그죠? 왜 호텔 가면, 오늘 제가 호텔에 오는 회장님하고 커피를 마셨는데 커피잔이 너무 이뻐요. 이쁘면 맛도 좋아 보여요. 그래서 우리 노이타보니 브랜드에 앞으로 비주얼을 더욱더 연구하기 위해서 오늘 인도네시아에서 지난 토요일 날 6명이 인도네시아 분과 한국 분 한 분이 들어와서 명동, 그 다음에 글로리아? 인가요? 명품 백화점? 네. 현대 갤러리아. 예, 저는 거기 가보지를 못했는데, 그런데 많은 명품 백화점을 다니면서 과연 우리가 가치를 창출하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같이 연구를 하고 왔습니다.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다 감기에 걸렸대요. 인도네시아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추울 줄 모르고 강행군을 했는데 오늘 감기에 걸렸는데 이분들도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이타보니는 우리 권동혁 프로 권투 선수처럼 무식한 열정으로 가겠다. 그리고 혁신의 혁신을 뒤집겠다. 그래서 그동안에 있는 생각을 틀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인덱스를, 브랜드 가치를, 보통 브랜드 인덱스를 먼저 알려요. 이런 게 있습니다 하고 나중에 이거 가치는 이겁니다 라고 가는 것이 일반적인 상례인데, 그것을 바꿔서 브랜드 가치, 저희들은 이런 가치가 있습니다 하고, 아, 저게 노이타보니야. 그래서 거꾸로 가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보통 보면 뭐 이거 있습니다 막 터뜨려 놓고 어머, nothing is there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거꾸로 갔으면 좋겠다.